G310R 지금 구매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, 형님?
6월 23일 날 잘 기억은 안 나.
6월 달에?
그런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은 6월 말, 7월,
아, 네. 말 거의 7월이라 생각하면 7월, 8월, 9월, 10월, 그쵸? 10월까지 이렇게 된 거죠. 꽉 채운 거죠.
10월 말이니까 꽉 채운 거지.
그쵸?
근데 7월 달에는 비가 많이 왔으니까 또 만 5개월.
한 4개월. 네, 만 5개월 한 얼마 타신 거예요, 그러면?
지금 11,000km는 안 되고 한 700 정도 탔으니까
거의 11,000km.
11,000km.
어, 그럼 지금 어디 어디 가셨어요?
11,000.
멀리 간 거는?
지금 처음에 1,000km 점검 받고 거제도, 거제도, 거제도 가고 길들이기 한다고서 길들이기 한다고 속초 세 번, 속초 세 번.
네, 네, 네. 거제도 가시고. 맞아요. 길들이기 때문에 또 멀리 갔죠. 속초 3번? 와.
그리고 길들이기 한다고 속초 세 번 가고
길들이기 한다고 속초를 3번 간 거예요?
세 번 가고 모임에서 한 번 가고 그리고 또
야, 대단하다. 모임에서 한번 가고. 아, 그럼 총 속초는 4번이네.
네 번이 그리고 삼척 두 번,
그리고 삼척에 2번.
예, 삼척에 두 번,
네.
삼척 정선에 두 번,
삼척 2번, 정선 2번.
정선 두 번, 그리고 전라도 무주, 무주, 그리고 무주에서 대천, 대천.
네. 전라도 무주. 아, 맞아, 맞아. 대천.
이제 최고 기억나는 게 이제 일단 좀 그렇게 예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아, 그리고 비 온팡 맞고 온 그 투어 있잖아요.
그게 거제도에서 내려갈 때도 중간중간 소나기식으로 좀 몇 번 맞고서 가다가 전라도 무주 구천동이라고 이제 한옥 이렇게 해서 그 뭐야 열려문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었는데 거기 가서 커피 한 잔 먹고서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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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산이 아마 덕유산인 것 같아.
아, 덕유산 쪽에서.
어, 덕유산을 이제 지나가야지 이제 거제를 들어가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앞이 안 보여갖고 하룻밤 자고서
네. 아, 네.
거제도를 이제 내려가는데 거기서 거제 내려가는데 한 2시간 반?
2시간 반 정도.
2시간 반 정도 가서 친구 만나고서 놀고 그 다음날 이제 오도재, 오도재까지도 이제 비가 안 왔는데 오도재를 가면서
네, 네. 음, 네.
약간 흐려지더니 이제 저기 강원도 쪽으로 옮기려고서 오도재를 갔다가 가는 도중에 이제 비가 이제 오기 시작하면서 다리 밑에서 1시간 동안 옷 말리다가 일기예보를 봤는데 전국적으로 내일 그 다음 날까지 비 온다 그래갖고서 아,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.
예, 예, 음, 예, 예, 네, 예. 비 맞으면서 그러면은 성주까지 간 거예요?
성주까지 갔다가 아, 이제 성주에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.
어, 예,
그래서 회차에서 이제 서울 이제 집으로 성남으로 올라오는데 그 시간까지 비 쫄딱
아, 예, 그럼 몇 시간을 비를 맞은 거예요, 그러면?
한 6시간 정도
아, 6시간 정도 비 맞으면서, 진짜, 예, 아, 예, 예,
비 맞으면서 나는 올라오면서 이제 6시간 동안 쫄딱 맞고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이제 그게 최고의 기억? 내 평생에 46년 살면서 40 거의 뭐 제일 많이 맞아본 것 같아.
예, 아,
시간상. 진짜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해가 될란가? 그 대우에서 나오는 공기방울 세탁기 신발을 좀 더러웠었는데 비 맞고서 올라왔는데 신발이 다 빨렸어.
네, 예, 아, 한 6시간이니까, 진짜.
빨래가 돼버렸어. 빨래가 돼버려갖고 완전 깨끗해.
예, 어, 내년 시즌에 꼭 가고 싶은 곳, 뭐 이런 데를 한번 얘기를 했는데, 그, 부산 쪽 이쪽은 안 가보셨죠?
네. 네. 부산 쪽은 안 가봤지.
어, 어. 그런데 어쨌든 뭐 제주도도 아직 안 가보셨고, 그죠?
제주도는 꿈이야.
제주도는. 어, 꿈이에요?
가보는 게 일단 꿈이지. 아, 내
음,
바이크로 제주도를 가는 게 가는 게 난 바이크 저거 살 때부터 처음부터 마음 먹었던 게 내 바이크로 가는 거.
바이크. 아, 그럼 벌써 얘기가 나왔네. 가고 싶은 곳. 아, 음. 아, 내 바이크로 제주도에 가는 거.
어, 제주도 가는 거.
아,
요번에는 혼자 말고 이제 마음 맞는 사람 뭐 4명이면 4명, 뭐 많아도 상관은 없고 하룻밤 자고서 이제 오는 거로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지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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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그치, 박투어로 가는데, 그쵸.
무조건 박투어야 되지. 뭐 이틀이 2박 3일로 가든 1박 2일로 가든.
박투어로 가야지 어디 여유있게 가지. 2박 3일이 좋은데, 그죠? 가면, 만약 간다면.
제일 지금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데가 거제도.
거제도 쪽으로.
거제도. 거제도가 가는 길이 태안인가?
네,
아니 태안이 아니고 무슨 쭉 뻗은 길이 있어. 그 길도 좋은데 거제도 내려갈 때 아, 그 길이 잊혀지지가.
예, 예.
길이 너무 좋아.
아,
양옆에 산 좀 있고
그것도 바다가 보여요?
바다는 안 보이는데 길이 쫙 뻗은 게 아니고 길이 이렇게 완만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약간 이제 코너도 있고 그러니까는 코너가 이렇게 급한 코너가 아니고 이제 완만한 코너가 막 있고 그래갖고서.
안 보이는 데인데. 음, 예. 아, 약간 언덕처럼 코너도 있고. 예. 아, 형님, 올해 어쨌든 한 6월에 바이크 타셔가지고 아마 잠수교에서 그때 처음 뵙고, 그리고 나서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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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, 예, 그 길들이기 들라고 400km인가 500km 탔을 때.
그때 처음 뵙고, 참, 뭐 아주 열심히 타셨잖아요.
아,
근데 가정은, 너무 가정을 안 돌보신 거 아닙니까? 급질문?
급질문. 그렇지. 가정을 안 돌봤지.
아, 근데 형수님이 처음에는 그래도 좀 재밌게 잘 다녀와라 이렇게 많이 하신 편이죠. 처음에 할 때.
처음에 할 때, 그렇지.
예.
처음에 할 때는 이제 내가 집에 있으면 애들이 좀 서먹서먹하니까 내 앤데 애들이 내 커서 이제 자기네들끼리 내가 전번에도 한번 말하고서 글도 뭐 다른 데다가도 올리고 그랬는데
그죠? 예. 예. 아닌데 <laughs> 이제 커가지고 좀 커서 그죠? 아, 맞아, 맞아, 맞아요, 맞아. 맞아요, 맞아. 근데 하도 많이 다니니까 형수님이 좀 막 싫어하는 얘기는 안 해요? 또 나가냐? 이렇게 얘기 안 해요?
이제는 좀 집에 좀 있어라 그러지. 애들이랑 좀 놀아주라고 그러지.
아, 조금 더 놀아주라고.
응. 쉬는 날 있으면 나가니까 이제.
진짜 거의 쉬는 날 있으면 거의 나가셨죠?
그렇지. 매주 나갔지.
거의 매주 나가셨죠?
매주. 일요일 그러니까는 토요일 날 쉬는 날도 나갔지만 토요일 날 안 쉬는 날도 일 끝나고서 이제 바로 이제 나가고서.
와, 예, 예. 아, 형님이 10,000km 점검 거의 아마 첫 번째 1등일 것 같아요. 전국적으로.
G310으로 따져서는 아마 내가 최초, 최초, 최초고 아마 G310 만 킬로 타는 사람은
예. 최초 거의. 그죠? 아, 예.
아마 내년에도 좀 어떻게 보면 좀 힘들다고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, 음.
사람들이 기변병이 빨리 와서 그런지 저는 그러니까 저는 이거 사면서부터 아 기변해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탔으니까 기변을 해야지 하면서 사면서도 사고서 쟤한테 미안하지만은 사면서도 아 기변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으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제
아, 쿼터급. 그치, 쿼터급이. 아, 아, 형, 그쵸, 그쵸, 그쵸. 예, 음, 아, 예, 예, 예. 아, 그치. 맞아요.
어떻게 이제 인터넷상에서 보면은 뭐 말하자면 1000km 점검도 안 받은 것도 올라오고 뭐 그래 많이 타야 뭐 2000km?
아, 그렇구나. 아, 2000km.
그렇게 올라왔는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10,000km를 타니까는 이제 그제서 이제 바이크가 길이 든 것 같아.
어, 맞아요. 좀 바이크에 대한 것도 좀 몸이, 예,
이제서 몸도 있고 몸도 익어지고 이제 바이크가
그죠.
제 성능을 발휘하는 것 같아. 이제.
아, 성능을 발휘하는.
예, 사람 막 뭐라 그런다 그러겠지만은 제대로 한번 타보고 얘기하라 그래.
음, 음,
타보고서 인터넷상에서 아, 저게 나가야 얼마나 나가겠어. 어딜 갔다 오겠어? 뭐 말하자면은 속초를 갔다 오면 퍼진다 막 이런 소리도 막 있었고
음, 음, 아, 음,
뭐 그랬는데 막상 뚜껑 열고서 몸소 체험한 사람으로서 절대 그럴 리 없어.
음, 음, 음,
진짜 편하고 장거리에 짱이라고 봐야 되나?
음, 음,
진짜 힘들지가 하나도 안 힘들어. 속초 한번 갔다 오면은 보통 6시간, 7시간인데 피곤하지가 않으니까.
네, 어,
그 정도로 포지션도 괜찮고
네,
이제 다른 것들 뭐 MT-03보다는 속도는 줄지만은 그래도 빠따감이 좋아갖고 쫙 한번 칠 때 쫙쫙 쳐주고 그러니까.
음, 음, 음. 다음 바이크로 혹시 지금 그러면은 생각하는 바이크 저는 아는데 직접 한번 얘기해 주시죠.
저는 다음 바이크는 스천 R.
스천 RR이 아니라 스천 R 네이키드.
R. 예. 저는 네이키드입니다. 스천 R.
네이키드를 생각하시는구나. 네, 그러면 일단 내년에 3만 찍은 기념 영상을 한번 찍어야겠네요. 그때를 기대하면서 일단 형님 또 보내드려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새로 장만하신 열선 장갑, 아까 얘기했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시는데, 근데 이게 가격이 한 10 얼마 정도 되나요?
18만 9천 원?
18만 9천 원?
예.
거의 20만 원 돈이네.
32만 원짜리 세일해 갖고서 8만 9천 원?
예. 18만 9천 원?
예. 진짜
어떻게 써보시니까 어떻습니까? 간단하게. 예.
간단하게 손 안 시렵습니다.
손 안 시렵다.
손 안 시렵고
예.
바이크에 상시전원 들어보니까 예, 상시전원 되고 지금은 배터리 착용이지만 상시전원으로 전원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
상시 전원 돼서, 예. 디자인도 괜찮아요. 디자인도 괜찮고, 저도 착용은 해보고, 뭐라 그래야 되나, 맥시멈으로 해가지고, 이게 3단계 조절되죠?
3단계 조절.
3단계 조절되고, 열선 장갑 종류가 참 되게 다양한데, 되게 만족스러워 하시면서 지금 타고 계시고, 맞아요. 여기 지금 보면 이게 칼라도, 그죠?
강화도
이게 두 번째, 2단계, 3단계, 오케이. 한 시간은 얼마나, 풀 충전하면 한 얼마나 가요, 형님?
하수로 해놓으면은 4시간?
예. 4시간 정도?
4시간? 3시간에서 4시간?
3시간, 4시간?
예. 그리고 미들로 해놓으면은 한 5시간?
예. 진짜?
예. 그리고 그냥 제일 약하게 틀어놓으면은
예.
회사에서는 한 8시간 정도 간다 그러는데 그 정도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6시간 정도는 가는 것 같아.
예. 어, 지금 내비상으로는 1시간 15분? 오케이. 중립이구나.
아, 10,800이네.
왜요?
10,884km.
그러네. 10,884km. 한번 셀프 일단 한번 해주세요.
그렇죠.
어때요? 보세요.